안녕하십니까. 오늘 팔굽혀펴기 47일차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2세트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깨 힘이 더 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3세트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우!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 지금 1분 안 됐는데 3세트 끝났고요. 이렇게 되면 1분 30초 컷이 나올 것 같습니다. 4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지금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5세트. 네, 1분 30초 안에 5세트를 했네요. 와, 어느 순간 이 팔굽혀펴기가 쉬워졌어요. 이제 5세트 쉬지 않고 했는데 가뿐하게 오늘 2분짜리 최소 시간이 나왔네요. 이따가 또 두 번째 세션을 해야 되니까 첫 번째 세션 빨리 끝내겠습니다. 오늘 2019년 1월 30일 수요일이고요. 저는 오늘 집이 아니고 밖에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47일차 미션 성공!